이천이십사 학년도 대입을 준비하는 우리 고등학교 삼 학년 친구들, 자, 이제 고삼의 화려한 시작이 정말로 시작되는 이 시점에서 나에게 유리한 전형이 무엇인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하여 대입 지원 전략. 내 장점이 뭔지 알아. 바로 솔직한 게 아니라 내신이 좋은지, 학생부가 잘 돼 있는 건지, 아니면 수능이 잘 나오는 건지, 자, 나에게 맞는 전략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모집 시기에 따라서 수시, 정시, 그 다음에 이월에 추가 모집. 지금 오늘로 자, 이천이십삼 학년도 추가 모-, 모집이 다 마무리가 되었는데, 자, 우리가 이 추가 모집이라는 것도 있는데 이건 나중에 우리가 따로 알기도 하고, 하고요. 크게 보면 우리가 수시, 정시 이렇게 알고 있죠. 자, 수시에는 학생부 교과, 종합, 논술, 실기, 실적 이 네 가지 전형이 있고요. 정시에는 수능과 실기, 실적이 있습니다. 뭐 다 알 거라 보고요. 이 여섯 가지 전형 중에서 나에게 가장 맞는 전형을 하-, 한번 찾아보는 겁니다. 어, 뭐 우리가 이런 표를 이전에도 많이 보여드렸지만, 자, 수시와 정시가 있다면 수시에도 교과, 종합, 논술, 실기, 실적. 아까 말했지만 정시에는 수능, 실기인데, 크게 보면 자, 여러분들이 간과해서는 안 되는 게 뭐냐면, 자, 가장 많이 뽑는 건 이른바 교과 전형입니다. 그리고 종합 전형도 많이 뽑고요. 그 다음에 수능도 많이 뽑습니다. 언론에서는 수능에, 수능으로 뽑는 정시 인원이 늘었다는 것만 우리가 보도해서, 자, 일단 웬만하면 정시로 가는 게 맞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 일단 숫자적으로 봤을 때, 자, 교과 전형으로 뽑는 비, 비중이 자, 사십사 점 팔 퍼센트, 물론 전국 단위다 보니까 우리가 서울 수도권은 약간 차이가 날 수 있겠지만, 아무튼 교과, 내신을 기반으로 교과가 가장 많이 뽑고요. 종합전형, 학생부를 기반으로 한 종합전형이 이십삼 퍼센트입니다. 이 두 개를 합하면 거의 칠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거죠. 물론 수능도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십구 퍼센트밖에 안 되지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서울 상위권은 사십 퍼센트 가까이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우리로 하여금 어떤 선택을 하는 게 가장 합리적이고 효율적인지를 우리가 고민하게 만듭니다. 자, 그래서 이 표 제가 이전에 많이 보여드렸죠. 자, 교과는 자, 사십사 점 팔 퍼센트인데 이게 전국 단위입니다. 아, 그런데 우리가 크게 보면 수시와 정시인데 여러분들이 간과하지 말아야 될 게 뭐냐면, 수시가 무려 칠십구 퍼센트입니다. 전년도보다 일 퍼센트가 더 늘었고요. 정시는 그만큼 줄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선택과 집중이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하는데, 자, 상식적으로 자, 칠십구 퍼센트를 뽑는 수시 전형을 버리고 이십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정시에만 집중한다. 뭔가 좀 불합리해 보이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우리가 서울에 있는 상위 이십 개 대학만 딱 비교해 봤을 때 교과 전형은 물론 자, 십 퍼센트 좀 넘고요. 자, 종합 전형은 삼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수능은 거의 사십 퍼센트에 육박하기 때문에 우리가, 어, 정시에 이 사십 퍼센트만 바라보고 서울에 있는 상위 이십 개 대학, 어, 정시 비중이 사십 퍼센트니까 교과나 종합보다는 자, 이쪽으로 달려들려고 합니다. 과연 이게 맞는 선택인지 아닌지. 맞는 친구도 분명히 있겠죠. 그런데 이게 과연 나한테 맞는 건지 한번 우리가 고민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권역별인데 쉽게 말해서 수도권과 비수도권, 수도권과 우리가 흔히 말하는 지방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자, 수도권에서는 이전 영상에도 알려드렸지만, 자, 십삼만 이천 명 뽑습니다. 그 다음에 지방에는 이십일만 천 명, 천여 명 뽑는데, 어, 수도권보다는 지방이 더 많죠. 하지만 우리는 자꾸 여기를 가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수도권에서의 수시 모집은 팔십팔만 오천여 명이라면, 자, 정시 모집은 사만 칠천여 명, 오만 명이 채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다 버리고 이 오만 명도 채 되지 않는 여기에만 어, 올인해버리면 여러분들이 너무나 자주 말하는 몰빵, 올인, 선택과 집중, 그러면 자, 전체 모집 인원은 삼십사만 사천여 명인데 여러분들 사만 칠천 명 요, 여기에만 여러분들이 올인해버리면 이게 과연 맞는 방법인지 한번 고민해 봐야 되고요. 전년 대비해서 숫자가 한 사천사백여 명 줄었는데 그 핵심은 지방권의 정시 인원이 가장 많이 줄었죠. 물론 수도권의 정시가 조금 는 것도 있지만, 어, 지방권에 있는 정시 인원이 많이 줄었습니다. 왜 줄었을까요? 자, 당연히 정시로 뽑았을 때 자기들 대학을 다 충원할, 어, 자신이 없기 때문에 정시에서 많이 줄이는 겁니다. 자, 대학 가는 방법은 네 가지가 있습니다. 학생부 교과, 학생부 종합, 논술, 정시, 수능이 있는데, 여러분 직관적으로 보시기에, 자, 교과는 당연히 교과 성적이 있고요. 학생부 종합도 교과 역량, 뭐 내신도 바-, 분명히 들어가는데 정량적인 숫자적인 개념보다는 아무튼 교과 역량이라는 개념이 들어가고요. 논술에서도 교과 성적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물론 그 영향력은 상당히 미비하고, 정시에서도 교과 역량이 들어가죠. 대표적인 대학 서울대, 그리고 올해부터 새로 신설된 고려대, 이 두 개 대학은 정시에서도 어, 교과적인 역량, 고려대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숫자로 내신 그 숫자로서의 교과가 들어간다면 서울대 같은 경우는 학생부 종합적인 요소로서 들어갑니다. 네 가지만 놓고 보더라도 교과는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정시파다, 내가 수능으로 올인할 거다, 그래도 물론 올해 이 시점만 놓고 보면 서울대하고 고대 갈 거 아니면 굳이 내신 안 해도 되지만 요 세 가지를 버리고, 아, 논술까지 버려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 두 가지, 학생부 교과와 학생부 종합이라고 하는 이 자체를 버리고 여기에만 뛰어드는 게 과연 맞을까 한번 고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명지대 자료 한번 갖고 왔는데요. 자, 명지대는 네 가지 전형 요소가 있습니다. 수시에 학교장 추천과 교과 면접은 이게 교과 전형이고요. 자, 명지인재 서류 전형, 명지인재 면접 전형은 이게 종합 전형입니다. 그러니까 교과 전형을 두 개 운영하고 그다음에 서, 종합 전형을 두 개 운영하는 학교인데, 제가 왜 명지대를 들고 왔냐면, 자, 여러 학과가 있는데 일단 세 개만 알려드리고요. 명지대는 조만간에 제가 정리해서 알려드리는데, 제가 명지대에 관심이 많은 이유는 우리 학교가 명지대에 가장 가까이 있는 대학교가 명지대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학교 아이들이 가장 많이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또 명지대에 관심이 되게 많습니다. 자, 그런데 보시면 알겠지만, 자, 앞에 있는 게 이천이십이 학년도에 이, 대, 이 학과의 평균 점수고, 뒤에 있는 게 이천이십삼 학년도 올해 겁니다. 따끈따끈한 자료죠. 그리고 평균과 최저치.
자, 평균과 최저치, 평균 최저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자, 이천이십이 학년도는 명지대가 내일 모레 망할 것 같은 이런 어떤 분위기가 있었기 때문에 되게 막 뒤죽박죽이었고, 그 다음에 뭔가 좀 엉켜 있습니다. 사람들이 불안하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예상했던 대로 결과가 잘 나왔습니다. 자, 학교장 추천 전형은 어, 내신만 갖고 뽑습니다. 내신만 갖고 뽑는데, 자, 이 점수는 명지대 같은 경우는 전 과목을 하는 게 아니라 총 열여덟 과목을 반영한 겁니다. 열여덟 과목이 어떻게 되냐면 국영수사에 상위 네 과목씩 열여섯 과목에다가 진로선택 과목 두 과목 해서 열여덟 과목에 대한, 어, 데이터인데, 어찌됐건, 어, 학교장 추천 전형은 오로지 내신으로만, 최저도 없어요. 자, 교과 면접은 내신 플러스 면접을 보는 전형이고요. 자, 명지인재 서류 전형은 이게 종합 전형인데, 자, 서류만 보는 거죠. 학생부하고 자소서 이렇게 보는 건데, 명지인재 면접은 여기다가 서류에다가 면접까지 보는 거예요. 자, 아랍 지역 학과 보면, 자, 내신만 갖고 뽑는 전형은 이 점 사구가 나왔고, 그 다음에 면접까지 보는 서류와 그 종합 전형인데 면접까지 보는 사 점 이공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논리다 보면 최저는 더 떨어지죠. 오 등급 중반까지 점수가 떨어지고요. 청소년 지도학과 같은 경우는 전년도에는 사 등급이었는데 올해는 이 점 삼구까지 점수가 평균이 올라갔는데, 이게 낮으니까 많이 몰리다 보니까 이렇게 됐겠죠. 아무튼 이 점 삼구, 이 점 사공, 이 점 구사, 삼 점 팔공. 최저는 더 낮죠. 기계공학과, 우리 자연계열 용인에 있는 이 기계공학과 같은 경우는 이 점 사사, 이 점 구팔. 자, 여기 왜 비어있냐면 아직 이 데이터를 제가 정확히 구하지 못해서 일단 생략하고요. 자, 이렇게 퍼져 있습니다. 자, 여러분, 명지대학교를 가는데 똑같은 학과인데 이 등급부터 많게는 오 등급까지 퍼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내신이 예를 들면 나 이 등급 명지대는 전년도 기준으로 아랍주역학과가 이 점 사구가 나왔어. 근데 나는 지금 현재 이 점 오 등급이야. 그럼 명지대 학교장 추천을 포기하겠습니까? 아, 그럼 면접으로 가는 거 한번 고려해보면 어떨까요? 면접이 어려우면 어, 그러면 서류 전형으로, 서류도 어려우면 그러면 서류 내고 면접까지 보는 전형으로, 학생부 전형 내에 교과 전형과 종합 전형이 이렇게 펼쳐져 있기 때문에 이 등급부터 오 등급까지 여러분들이 내신 관리와 학생부 관리를 잘하면 어, 명지대를 쓸 수 있는 기회는 되게 많아진다는 겁니다. 물론 명지대는 한 칠십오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사이 정도의 어, 정시, 어, 백분율이 나오는 이 대학인데, 물론 한 방에 그 정도 수능 점수 나와서 갈 수도 있겠죠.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다양한 점수가 분포되어 있기 때문에, 아, 내신만 갖고 안 되면 면접 보고, 면접이 좀 버거우면 아, 종합으로도 한번 도전해보고, 종합도 버거우면 어, 그러니까 면접도 한번 고려해보면 될 것 같은데, 우리는 다 포기하고 오로지 수능으로만 달려가려고 하는 그러한 아, 경향성이 있다는 겁니다. 경향이 있고 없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놓치는 게 너무 많다라는 거예요. 이 모든 걸 다 놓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오 등급 맞고도 명지대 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삼 등급 맞고 명지대 떨어질 수 있지만 오 등급 가지고 명지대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꼭 수능이 아니더라도.
자, 그래서 이제 네 가지 전형을 다 알아볼 수 없는데 교과하고 종합전형 위주로 알 텐데, 교과 전형 특징이 뭐냐? 일단 교과 성적이 기반이 돼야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 많이 하죠. 일, 이 학년 때 내신이 안 좋아서 나는 교과 전형 못 쓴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내신이 안 좋은 애들은 모의고사도 안 좋습니다. 더 노골적으로 말하면 내신보다 모의고사가 더 안 좋아요. 그 논리에 따지면 모의고사를 버리고 내신에 집중하는 게 맞는데, 내신은 안 오를 거라고 단정을 하고 모의고사를 오를 거라고 확신을 갖습니다. 그런 경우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대학 레벨은 모의고사 한 과목만 올라가서 되는 게 아니에요. 국어, 수학, 영어, 탐구 두 과목이 다 같이 올라가야지 여러분들 희망하는 대학을 가는데, 여러분들은 내신이 낮다는 이유로 내신을 포기합니다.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모의고사 낮으면 모의고사를 포기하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저는 포기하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아, 일단 교과 전형은 내신이 좋아야 되는데 내신이 안 좋다라는 이유로 내신을 버리지 않았으면 좋겠다. 게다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있습니다. 아까 명지대 같은 경우는 수능 최저가 없었지만 수능 최저가 들어가면 보통 웬만한 대학들이 보통 칠십 퍼센트 전후에서 충족률이 있기 때문에 일단 삼십 퍼센트가 걸려져요. 또 수능 최저가 생각보다 높으면 어, 최저 충-, 충족률이 한 오십 퍼센트까지 떨어진 거 있기 때문에 일단 경쟁률에 반토막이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수능을 활용하면 좋을 것 같고요. 당연히 어, 내신에 기반에 쓰기 때문에 예측 가능하고, 그 다음에 내신 때문에 여러 개를 쓰다 보니까 충원이 높고요. 일부 대학들은 서류평가하죠. 계속 말씀드린 고려대, 성균관대, 경희대, 건대, 동국대 같은 경우는 교과 전형이지만 서류평가입니다. 즉 종합과 교과 전형이 섞여 있어요. 이게 지금의 트렌드입니다. 자, 그래서 요 교과 전형의 특징은 뭐냐면, 어, 전, 전체적으로는 인원 줄었지만 어찌됐건 우리가 가장 많이, 우리 학교에서 가장 많은 대학교를 붙는 전형이 이 교과 전형이에요. 작년도 그랬고 재작년도 그랬고 십 년 동안 계속 아이들이 가장 많이 붙는 전형이 교과 전형입니다. 전국적으로 다 봤을 때. 그러니까 내신이 안 좋다고 하지만 결국 내신으로 대학 가고요. 내신 좋은 친구들은 내신 기반으로 해서 수능이 됐든 서류가 됐든 어찌됐건 이 전형을 써먹는다. 자, 그 다음에 올해 정말 많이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자, 진로 선택 과목이 전체적으로 거의 다 반영합니다. 자, 서울 상위 십오 개 대학의 진로 선택 과목 다 반영하고요. 웬만한 네임밸류 있는 대학들은 거의 다 진로 선택 과목도 반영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교과 전형을 쓰는데 진로 선택 과목을, 어, 되게 가볍게 여긴다? 삼 학년 수업하는데 이거는 등급이 안 나오니까 그냥 버릴 거다? 어, 여러분 정말 후회할 거고요. 망합니다. 망할 겁니다. 정말로 망합니다. 그렇게 하지 말라고 선생님이 지금 얘기하는 거고요. 그다음에 일부 대학들은 정성평가도 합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교과 전형인데 정성평가합니다. 정성평가라는 건 종합전형에서 해야 되는데 교과 전형에서 정성평가를 한다라는 거예요. 자, 자, 그래서 학생부도 이제 학생부 교과 백, 오로지 내신 백을 하는데 이런 대학들이 있습니다. 그죠? 어, 대부분 수능 최저 학력을 적용합니다. 그 다음에 어, 비교과가 들어가요. 대표적인 게 이제 서강대, 중앙대인데, 어, 출결 봉사 때 봉사도 거의 안 들어가고요. 이제는 이제 출결해서 이제 미인정 결석 정도만 들어간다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면접이 들어가는 전형이 있는데 대표적인 게 연세대죠. 어, 여기 아까 얘기했지만 여기, 여기서는 빠지면 수능 최저가 대부분 적용되지만 수능 최저가 적용되지 않고 오로지 내신만 백, 백으로 적용하는 대표적인 대학이 제가 계속 말씀드린 서울에서 한양대, 그 다음에 광운대, 그 다음에 아까 말했던 명지대 정도밖에 없습니다. 대부분 최저학력이 있고요. 그 다음에 면접 같은 경우는 연대는 면접은 면접인데 그 면접이 제시형 면접이라 되게 어려운 면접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어, 수도권 대학에서 되게 많이 있습니다. 학생부 플러스 면접. 그러니까 우리가 중위권 삼, 사, 오 등급에 해당하는 친구들이 되게 노려볼 만한 어, 전형인데 안 합니다. 왜? 귀찮아서. 근데 그렇게 하지 말자는 거예요. 수능으로 몰빵하는 것보다 요거 준비해서 수도권에 대학 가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고 합리적이고 그 다음에 어, 성공할 확률이 높습니다. 학생부 서류 아까 말씀드렸지만 건대, 경희대, 고려대, 성대, 동국대 수도권에 해당 요 대학들은 어, 교과 전형이지만 정성평가도 하더라. 그래서 이제는 내신만 관리했던 친구들이 이 대학들 절대 못 갑니다. 그래서 잘 여러분들 삼 학년 때 진로선택 과목 포함해서 잘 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래서 몇몇 최저학력 보면 건대 같은 경우는 지역균형인데 최저가 없어요. 없는 대신에 서류가 있는데 전년도에 어, 경쟁률이 엄청나게 떨어졌죠. 경, 어, 건대 같은 경우가 이 서류에 대한 불확실. 그러니까 이게 준비가 되지 않는, 종합전형을 준비하지 않은 친구들은 이 교과전형인데도 불구하고 겁나서 못 쓰는 경우가 있고요. 경희대 같은 경우는 서류도 들어가고 최저도 있습니다. 이, 이, 이게 두 개 합 오고요. 고대 같은 경우는 여기 서류 이십 퍼센트에다가 그 다음에 최저도 있고요. 그죠? 어, 이런 것, 것들. 광운대는 없어요. 아까 얘기했지만 한양대, 광운대, 명지대는 없고요. 국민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 합 오, 이 합 육, 인문은 오, 이런 식으로 있다는 거죠. 자, 이것도 여러분들 또 알아야 되는데, 그러면 교과는 무조건 전과목을 다 반영하느냐. 자, 일단 서울대는 교과정 없으니까, 자, 고대, 연대, 그 다음에 성균관대, 서강대, 우리가 흔히 말하는 메이저 대학들은 전과목 다 반영합니다. 이 전과목이라는 건 아무튼 등급 나오는 모든 과목을 다 반영해요. 그리고 어, 인문자연 구분 없이 무조건 국영수사, 과를 다 반영하는 데, 대표적인 게 건대, 한양대, 중앙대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인문은 국수, 영사, 자연은 국수, 영과 반영하는 대학들이 경희대, 광운대, 서울의 웬만한 대학들이죠. 그리고 상위 열두 과목이니 상위 열 과목, 동국대 상위 열 과목 유명하죠. 그죠? 동국대 쓰는 애들은, 아이들은 대부분 내신 일 등급 초반에 나옵니다. 여러분만 일 등급 초반 나오는 게 아니에요. 거의 대부분 나오기 때문에, 어, 이 동국대는 이, 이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죠? 또 서울에 있는 여대들도 상위 몇 과목만 반영하죠. 자, 그런데 이게 수도권이나 지방으로 내려가면 전 과목들을 반영하지 않는 대학들이 많아요. 내가 현재 사 등급이라고 하는데 그 대학교에서 반영하는 대로 따져보면 내신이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내신 나쁘다고 무조건, 어, 좌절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삼 학년 담임 선생님들하고 학교 쪽에 상담할 때 내가 이 대학 기준으로, 특정한 대학 기준으로 내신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잘 계산해 보면 의외로 대박나는 대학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가천대 같은 경우는 다섯 학기 중에서 네 학기만 반영합니다. 그 네 학기도 사, 삼, 이, 십 이렇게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이렇게 반영하기 때문에 삼 학년 일 학기 때 여러분들이 이른바 대박이 나는 학기가 되면 어, 일 학년, 이 학년 때 안 좋았던 학, 한 학기를 통째로 버리고 이 삼 학년 때 어, 아주 성적을 잘 맞이하면 여러분들 좋은 어, 내신 점수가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서울권에서는 동국대가 유명하지만 어, 수도권 지방은 이런 대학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다. 그러니까 이런 거 상담할 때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수도권 대학 충분히 갈 수 있는데 무조건 수능만 공부하겠다고 여러분들이 해버리면, 그리고 이거 버려버리면, 그러니까 수능 공부하는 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수능한다는 이유로 내신을 버리고 학생부를 버릴까 봐 선생님이 계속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진로 선택 과목. 여러분들 이거 보고 있다면 명심하세요. 결론부터 얘기하면 진로 선택 과목 버리면 안 된다. 에이비씨 나온다고 가볍게 여기면 안 된다. 물론 종합전형은 당연히 당연히 진로 선택 과목이 중요한데 교과 전형에서도 진로 선택 과목이 중요하다. 그래서 웬만한 대학들은 다 반영한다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고려대학교하고 서강대학교가 같은 A를 맞더라도 반영 분포에 따라서 손해를 봤는데 고려대는 A 맞으면 게임 끝납니다. 아, 고려대는 모든 전과목에 진로 선택 과목에 A 맞으면 문제가 될 게 하나도 없어요. 근데 B, C가 나오면 상당히 손해보고요. 서강대도 계산이 되게 복잡해 보이지만 진로 선택 과목 세 과목 이상 A 맞으면 이것도 그냥 다 일 등급 취급이 되기 때문에 서강대는 사실상 진로 선택 과목을 거의 무력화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냥 간단하게 우리 어지간한 사람들은 진로 선택 과목 다 A 맞으시면 어, 문제가 없습니다. 바보 멍청이 같은 학생들이 뭐냐면 내신 등급은 일, 이 등급, 삼 등급 되게 높은데 진로 선택 과목을 가볍게 여겨서 B, C 맞는 친구들이 제일 멍청한 친구들이에요. 이 친구들은 아마 교과 전형에서 엄청난 손해를 볼 겁니다. 선생님 그래서 계속 강조, 강조, 강조하는 겁니다. 진로 선택 과목 버리시면 안 돼요. 제가 우리 학교 선생님들한테 그런 얘기 정말 많이 합니다. 진로 선택 과목은 과목의 성격에 맞춰서 그렇게 수업하시면 됩니다. 괜히 꼼수 부려서 수능 준비시켜준다고 다른 거 해주시면 안 되고 또 자습 주시면 안 되고 수업에 맞게끔 하시면 됩니다. 저는, 저는 올해 어, 영어권 문화를 삼 학년에서 진로 선택 과목을 가르치게 되는데 말 그대로 영어권 문화에 대해서 가르칠 겁니다. 같이 발표하고 자료 준비하고 토론하고 토의하고 아이들로 하여금 준비케 해서 다양한 활동을 하게 할 거고, 물론 그러다 보면 당연히 영어도 접하게 되는데 당장 수능의 지문은 아니겠지만 어, 무엇보다 세특이 풍성할 가능성이 있는 거고요. 이렇게 준비시켜 주는 게 수능 문제 하나 더 풀어주는 것보다 훨씬 더 이득일 게로 확실합니다. 수능은 다른 시간에 풀면 되고요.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시간을 활용해야 되는 겁니다. 자꾸 진로 선택 과목에서 수능 풀어달라고 그러시면 망합니다. 최소한 우리 학교에서는 망합니다. 그죠? 우리는 수시로 대학 가는 학교이기 때문에. 자, 교과 전형으로 이렇게 예를 들면 웬만한 거 A 맞으면 일 등급 뭐 준다 뭐 이런 개념이고요. 어, 그 다음에 지역균형 전형 추천이 있는데, 지역균형이라는 건 우리 서울 수도권의 어, 학교장 추천 전형을 우리가 지역균형이라고 하잖아요. 교과 전형을. 그런데 어, 전년 대비해 달라진 게 뭐냐면 추천원이 좀 더 늘었고요. 그죠? 어, 체제도 많이 완화됐습니다. 그래서 어, 예년 대비해서 추천받 못 받는 이런 사례들이 많이 줄어드는 경향이 있다는 거 아시고, 이거는 각 학교에서 선생님들 잘 정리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어, 그리고 전년도에 지역균형 경쟁률이 소폭 하락했는데 이천이십이 학년도 같은 경우는 약간 이 지역균형이 익숙치가 않았고, 그 다음에 아, 최저만 맞추면 붙을지도 모른다라고 하는 이런 어떤 얘기들이 많이 돌아서 경쟁률이 상당히 높았는데, 아까 건대 얘기 드렸죠. 이천이십이 학년도 이십육 점 육 대 일이었는데 작년에 십 점 오까지 떨어졌습니다. 여기에 어, 서류가 들어가니까 그거에 대한 어떤 두려움, 그리고 전년도에 너무 많은 어, 경쟁률이 있었기 때문에 많이 빠졌죠. 그런데 교과 전형인데, 그죠? 또 수능 최저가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는데 어, 이렇게 높게 경쟁률이 나와요. 내신을 보고 쓰는 건데도 이렇게 높게 씁니다. 그러니까 내신이 좋은 친구들만 쓰는 전형인데 경쟁률 십 대 일 넘게 나온다는 얘기는 내신 관리 안 하면 안 되겠죠. 그죠? 그리고 이, 여기 있는 대학, 모든 대학들이 어, 진로선택 과목 다 올해는 포함됩니다. 여기서 한 군데도 빠져있지 않아요. 다 들어갑니다. 예, 절대 명심하시고요. 자, 요 표를 여러분 절대 명심하세요. 자, 지역균형은 교과 전형이고요. 종합전형, 종합전형이잖아요. 같은 대학에, 그러니까 서울대 같은 경우는 얘도 종합, 얘도 종합이지만 고대는 앞에, 그러니까 모든 대학이 앞에 있는 게 교과, 뒤에 있는 게 종합인데, 자, 교과하고 종합 보면 다 종합전형이 다 높아요, 경쟁률이요. 여러분들도 지금은 종합전형 안 쓴다고 그러지만 막상 구월달에 원서 쓸 때 보면 종합전형 다 씁니다. 선생님은 그게 너무나 마음이 아프고 너무나 답답하다는 거예요. 어차피 쓸 거면 준비를 제대로 해야 되는데 준비도 안 돼 있으면서 종합전형 쓴단 말입니다. 자, 왜 쓸까요? 자, 교과 전형은 내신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내신이 부족하면 자기가 떨어질지 모르니까, 떨어진다는 생각이 있으니까 피해가는 거예요. 얼른. 자, 어, 앞에 있는 게 교과 전형, 뒤에 있는 게 종합 전형인데, 자, 교과 전형은 내신을 기반으로 쓰기 때문에 자신의 내신이 부족하면 약간 못 쓰죠. 겁나서 전년도 데이터 보고. 그러면 우리들은 어디로 가냐면 종합으로 갑니다. 그런데 종합은 내신 안 좋은 친구들이 가는 게 아니라 서류적인 측면을 준비한 학생들, 자기 진로에 대해서 얼만큼 열심히 활동하는 친구들, 그 활동한 내용들이 생활기록부에 얼만큼 자세히 정확하게 의미 있게 기록되어 있는 친구들이 쓰는 전형인데, 우리는 교과가 부족하니까 종합을 써요. 자, 여기 표, 표에서 보면 알, 알다시피 모든 대학들이 다 종합전형이 높습니다. 허수가 되게 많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차피 씁니다. 웬만한 학생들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 사 등급 학생들 어지간해서는 종합전형 하나, 두 개, 세 개 다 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정시 준비한 친구들이라도, 수능만 준비한 친구들이라도 수시 원서 접수할 때 쓰더라고요. 그래서 제, 제 말씀은 준비하시라. 버리지 말고 준비하시라. 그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종합전형. 학생부와 면접을 통해서 보면 학생부가 중요합니다. 근데 학생부라는 게 어떻게 채워지는 겁니까? 수업 시간 얼마큼 열심히 참여하느냐, 충실하게 참여하느냐. 그죠? 여러분 계속 말씀드리지만 수업 열심히 참여해야 됩니다. 열심히 참여하라는 얘기는 수업 열심히 들으라는 얘기를 뛰어넘어서 여러분들이 진로와 관련된 활동들을 많이 하라는 얘기죠.
자, 올해 이런 거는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던 말씀입니다. 그죠? 우리는 사 년 전부터 이렇게 바뀐다고 얘기했습니다. 자, 요 관련된 내용들은 종합으로 쓰는 친구들한테만 필요한 얘기입니다. 교과 쓰는 친구들한테는 뭐 수상에 반영이 되는지 안 되는지 이런 건 중요하지 않아요. 종합, 결국은 종합 쓰는 친구들. 자, 수상 경력이 반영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 웬만한 대회에 없어졌고요. 대부분. 자율, 동아리, 진로, 오백 자, 오백 자, 칠백 자. 우리 이것 때문에 자율탐구 프로젝트 많이 하고 그러잖아요. 그죠? 탐구 보고서 쓰기 위해서. 동아리 활동 당연히 중요하고요. 자율 동아리 대입 미반영돼서 올해 고삼 된 친구들 자율 동아리 거의 안 했을 겁니다. 독서는 미반영이지만 정확히 말하면 세특에 어떤 식으로 통합해서 들어갑니다. 책을 읽고 그 읽은 활동을 토대로 해서 여러분 활동하면 세특에 들어가기 때문에 독서 미반영이니까 책 안 읽는다, 바보 멍충입니다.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행발, 행동특성의 종합의견은 일, 이 학년 것만 들어갑니다. 이제 이 학년 다 끝났으니까 이 부분은 게임 끝났는데 일, 이 학년 때 여러분 인성을 보여줬던 경우가 없고 이 행발이 엉망이면 상당히 손해볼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자, 이거 말씀 많이 들었죠? 건대, 경희대, 연대, 중앙대, 외대 오 개 대학이 공통으로 개발한 건데 올해부터 요렇게 한다는 겁니다. 이 학교가 거의 이백 개 되는 대학의 표준은 아니지만 요렇게 가더라고요. 그래서 학업 역량에서는 다 똑같은 얘기인데 이 탐구력이 엄청 중요하고요. 진로 역량에서는 어떤 과목 선택했냐. 여러분 다 선택했잖아요. 이제는 바꿀 수 없어요. 근데 중요한 건 선택만 중요한 게 아니라 성취도도 중요하다는 겁니다. 진로 선택 여러분들이 희망해서 골랐잖아요. 성취도 중요하다는 겁니다. A 맞는 거, B 맞는 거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활동과 경험입니다. 수업 시간에 활동해야 되는 거죠. 아까 말했지만 영어권 문화를 선택했습니다. 왜? 내가 나의 진로에 영어권 문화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러면 선택한 거로만 끝난 게 아니라 그럼 A를 맡든 B를 맡든 기준에 맞춰서 노력해야 되고요. 수업에 이루어지는 활동에 열심히 참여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지 학생부 종합전형에 좋은 평가를 받는다는 거예요. 공동체 역량으로는 우리가 이전 개념들 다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종합전형 그냥 다 필요 없고요. 수업 시간에 열심히 참여해라. 수능만 공부하지 말고 열심히 참여해라가 핵심이고요. 그 다음에 정시는요, 인원이 증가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줄었지만 수도권 중심으로 늘었습니다. 이게 우리를 헷갈리게 해요. 우리가 목표하는 대학은 수도권인 대학이거든요. 수도권, 서울인 대학인데 정시가 느니까. 그런데 제가 노골적으로 말씀드리면 제가 마주했던 이 설명회 사정관들은 이렇게 노골적으로 얘기해요. 왜 어렵게 정시로 오느냐. 우리 재학생들은 그냥 수시로 와라. 그만큼 수능에서 재학생들이 재수생들을 이기기가 쉽지 않다라는 거고요. 어, 서울 상위권 대학들은 거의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이상이 어, 재수생, N수생, N수생들로 채워지기 때문에 우리 재학생들이 여기를 뚫고 하기 쉽지가 않습니다. 자, 정시는요, 자, 우리가 그 수능을 보게 되면 이제 표준 점수 백분위 이렇게 등급이 나오게 되어 있는데, 어, 활용 지표가 달라요. 우리 표준 점수를 활용한 대학들은 서울에 있는 상위권 대학들이고, 백분위는 어, 서울의 여대들, 여, 여대들이나 그다음에 그 중하위권 대학들, 그다음에 수도권 대학들을 많이 반영하죠. 어, 난이도에 따라서 표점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약간의 운도 필요한 겁니다. 어, 그래서 어찌됐건 삼월 달부터 모의고사 보게 되면 내가 정시를 희망하는 친구들은 등급만 우리가 보지 마시고 표점과 백분위를 보셔야 되는데, 우리 보통 모의고사는 표점이 되게 높게 형성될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백분위를 좀 유심히 살펴보시고 전년 데이터하고 좀 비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얼마 전에 이제 진학닷컴에서 어, 이렇게 조사해서 신문에 났던 건데요. 결론부터 얘기하면 국어, 수학, 영어, 탐구는 일, 이 등급 때는 다 졸업생들이 재학생부터 점수 높다라는 겁니다. 어, 영어 같은 경우는 이제 삼 등급대에서 재학생이 높은 경우가 나왔는데, 이걸 빼고는 탐구도 마찬가지고 일, 이 등급 때는 다 졸업생이 높다라는 거예요. 즉 정시는 어, 재수생들이 잘 수밖에 없다. 그거를 여러분들이 일 대일로 맞짱 떠서 이기려고 노력하지 말아라. 맞짱 뜨는 건 나쁘지 않다고 보는데 그 맞짱을 뜨기 위해서 버리는 게 너무 많습니다. 내신을 버리고요. 그 다음에 서류를 버려요. 좀 더 노골적으로 말씀드리면 학교 생활을 버립니다. 그럴 거면 자퇴한 친구들하고 다를 게 없고, 그 다음에 재수학원에 공부하는 친구들과 다를 게 없습니다. 그런데 실상은 다르죠. 똑같은 환경이 주어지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애가 타고 답답하고 초조하고 불안하죠. 자, 신문에, 자, 이월 십구일 신문에 나왔습니다. 고삼 수시 정시 불문하고 내신 관리가 중요하다. 수능 대비도 최소. 이거 하나만한 얘기처럼 들리지만 이게 국룰입니다. 자, 수시 정시 불문하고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죠. 내신 관리 중요하다고요. 그리고 수능 대비도 같이 해야 된다고요. 또 여러분들은 여기서 고르죠. 수시 정시 중에 하나 골라요. 아, 나 정시를 골랐어. 그 수능만 할 거야. 이게 정말로 위험한 전략입니다. 그래서 삼 학년 학생들도 마지막까지 내신 관리 최선을 다해야 한다. 그죠? 이렇게 나와 있죠. 어, 그래 놓고 수시에서 이십칠만 뽑고 정시에서 칠만 뽑는데, 당연히 이십칠만 뽑는데 여러분들이 어, 좀 에너지를 쏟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어, 성적 관리해라. 서울대에서는 정시에서 교과 평가하고 고대에서 한다. 우리가 꼭 정시에서 서울대 고대를 가기 위해서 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어, 정시만을 준비하는 입장에서 수능만 준비하면 이 이십칠만이 날아간다. 수능 대비도 게을리해서 안 된다. 또 반대로 내신만 관리하고 또 수능 공부 안 하면 아까 했지만 지역균형 전형에 최저 있는 전형들이 되게 많이 있는데 그걸 못 채워요. 나는 한양대 가면 된다. 한양대 가면 돼요. 여러분 내신 일 점 삼 등급, 일 점 사 등급 나오면 한양대 수시에서 붙으시면 됩니다. 그게 아니면 수능 최저도 공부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삼월 달에 보는 모의고사부터 잘 체크하면서 가라. 이게 신문 내용입니다. 여러분, 제가 되게 정확하게 얘기했지만 결론은 이겁니다. 자, 삼 학년 일 학기 살아가면서 내신 관리 열심히 하셔야 돼요. 어, 저 내신 못하는데요? 잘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내신 못하는 친구들 내신보다 모의고사 더 안 나와요.
이거는 간과하고 내신 안 나온 것만 얘기합니다. 그죠? 어, 그래서 내신도 하고 모의고사도 하고 그 다음에 학교생활 하면서 우리는 이제 대학 반영하는 것들이 많이 줄었기 때문에 그냥 열심히 학교만 생활, 학교생활만 해도 생활기록부가 풍성해질 개연성이 있고요. 학교 선생님들이 여러분과 같이 팀을 이뤄서 어떻게든 여러분들 잘 관리하려고 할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지 않고 나는 오로지 하나만 한 우물을 팔 거야 이러면 나중에 고생합니다. 이런 표현, 표현들하면 정말 개고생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내 장점이 뭔지 알아. 바로 솔직함이야. 이게 아니라 여러분 뭐가 잘하는지 정확히 말하면 여러분 정말 못하는 걸 빼야 됩니다. 여러분 내신을 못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은 모의고사 잘 안 나오는 친구들이 더 많을 겁니다. 그러면 내신에 좀 더 집중해서 가시, 가시고 그다음에 서류도 불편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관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 또 여러분들이 마음이 싱숭생숭 바뀔 수 있겠지만 일단은 삼월 첫 스타트를 자, 이런 기분으로 같이 가졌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 학교 선생님하고 상담해 가면서 조금 조금씩 여러분 대학들을 어, 준비를 좀 적극적으로 또 구체적으로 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더 알찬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태성고 화이팅!